미래를 위한 신의 한수, 신한대학교. 4년의 투자가 40년의 가치를 만듭니다. 재능 있고 창의적인 신한국인을 양성하는 신한대학교에서 젊은 꿈을 펼치기 위해 도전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산업디자인학과, 실내 디자인학과, 패션 디자인학과 실기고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모르고 있는 내용은 꼼꼼히 메모하고 알고 있는 내용도 다시 확인해서 실기고사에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랍니다. 고사 시작 이후에는 입실이나 응시가 불가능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실기고사가 진행되는 학과는 산업디자인학과, 실내디자인학과, 패션디자인학과로 산업디자인학과는 기초디자인, 실내디자인학과는 기초디자인, 발상과 표현 2개 유형 중 1개 종목, 패션디자인학과는 기초디자인, 발상과 표현, 사고의 전환 3개 유형 중 1개 종목을 택하여 진행합니다. 기초디자인 평가는 4시간 동안 진행되며 주어진 개체를 이용하여 화면을 구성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발상과 표현 평가는 4시간 동안 진행되며 주어진 개체를 제시된 주제에 맞게 표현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사고의 전환 평가는 정형화된 개체를 활용한 사고 전환 및 묘사 능력을 평가합니다. 실기고사 준비사항으로는 주제 표현에 필요한 채색 도구 및 표현 재료를 수험생 각자가 직접 준비해 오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물감, 붓, 물통, 팔레트, 마커, 자, 컴퍼스, 지우개, 연필 등 모든 표현 재료를 수험생이 고사 당일 직접 지참하시면 되고, 이외 주제 표현에 필요한 채색 도구 및 표현 재료의 지참도 가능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꼼꼼하게 준비하여 꼭 좋은 점수 얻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실기고사 당일 상황 시뮬레이션을 통해 구체적인 실기고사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고사에 응시하는 학생들은 실기고사 전날 실기고사 안내 시 별도 공지된 본인의 실기고사 시간을 미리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대기실을 체크해주세요. 고사 당일에는 본인의 입실 시간보다 미리 도착하여 건물 입구에서 고사 시간 및 가번호를 확인하고 이동합니다. 가번호란 고사를 진행할 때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수험생의 수험번호와 성명 등 개인정보를 사용하지 않고 당일 부여되는 번호를 말합니다. 고사장에 입실한 후에는 먼저 가번호별 출석이 이루어지며, 이때 본인 확인을 위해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신분증과 수험표를 필히 지참하셔야 합니다.
특히 신분증은 사진이 나온 학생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제시하셔야 하며 2020년 12월 21일 이후 발급된 여권의 경우 여권정보 증명서를 함께 제시해 주셔야 합니다. 대기하는 동안 진행위원이 실기고사 유의사항에 대해 간단히 안내합니다. 이때 휴대폰 사용 금지나 이동 동선 등 꼭 지켜야 할 유의사항에 대해 교육을 진행하오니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주의 깊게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공지된 고사 시간이 시작되면 실기고사가 시작되며 정해진 시간 안에 완성한 작품을 감독관에게 제출 후 퇴실합니다. 퇴실 이후에는 어떤 경우라도 재입실을 할 수 없으므로 준비한 소품을 모두 챙겼는지 확인 후 퇴실하도록 합니다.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자신을 펼칠 기회를, 기본에 충실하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미래를 이끕니다. 신한대학교.